여러분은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개연성을 많이 따지시나요? 저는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요.
이런 줏대 없는 놈 같으니라고.
이럴 수도 있지만 제 나름의 줏대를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. 그 줏대란 바로 근본적인 재미예요. 쉽게 말해서 이 영화가 내게 재밌으면은 어이쿠 저렇게 순식간에 사랑에 빠지다니, 하지만 얼굴이 곧 개연성이군 인정합니다, 이렇게 되고, 재미없으면 아니 어디 만난 지 5초 만에 사랑에 빠지고 말이야, 저러면 인물이 발랑 까져 보이잖아, 개연성 수준하고는 이렇게 돼요. 개연성을 잊을 정도의 재미가 있다면 충분히 눈 감고 넘어갈 만하다는 거죠. 그렇다면 그 재미는 어떻게 만들까요? 저는 그 재미를 이야기에 몰입할 준비라고 생각해요. 이야기가 궁금해지고 보고 듣고 싶어지게 만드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보고 듣고 싶어질까요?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 내가 등장인물을 사랑하고 그 이야기와 세상을 사랑한다면 자연스레 그 이야기가 궁금해지고 듣고 싶어지겠죠. 들을 준비를 스스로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렇다면 그 사랑에 빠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역시 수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접근하기 빠른 방법은 외형이에요. 그 인물이 잘생기고 예쁘거나 내 취향이라면 자연스레 그 사람에 대해 알고 싶어지죠. 그 세상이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그 세상에 대해 알고 싶어질 거고요. 그러니까 저는 가 진짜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.
얼굴이 개연성이다!
너무 말도 안 되는 개연성이면 당연히 몰입이 깨지지만 어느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죠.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만약 그 사람이 내게 호감이고 매력적이라면 조금 신뢰를 해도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면서 넘어갈 수 있지만 내게 별로인 사람은 숨만 쉬어도 쟤는 왜 저렇게 숨을 쉬어 신경 쓰이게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저는 생각해봤어요. 나 정도 되는 인간이면 개연성이 없어도 신뢰를 좀 해도 용서해주지 않을까? 그리고 신뢰를 한 이유가 궁금하겠지? 나는 멋진 인간이니까.
오, 이런 실수로 조별과제 준비를 안 해왔지만 용서해줄 수 있지? 아, 그래도 내 이름은 꼭 넣어주렴. 난 멋진 인간이니까.
이름은 어렵지만 무덤에는 넣어줄 수 있겠네.
잠깐, 여기에는 슬픈 이유가 있어.
그럼 더 슬프게 해줄게 개자식아. 안 먹히네요.
오, 이런.
이 더러운 외모지상주의 같으니라고. 하지만 아머드 코어야, 너의 아방가르드한 비주얼은 영원히 사랑할게. 스토리가 구리면 어때? 넌 잘생겼는걸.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언제나 사랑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네요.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